하고 외부에 나와보니까 기분이 정말 좋은데.
을 대표하는 아이콘 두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4국 이소연 플래너님, 1국 정주희 플래너님 축하드립니다. 현재 나라는 플래너를 노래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 그 이유와 간단한 소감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1국 정주희 플래너입니다. 상반기 국시상을 거의 휩쓸고 계세요. 네, 국장님께서는 저에게 많은 영상이랑 글귀를 보여주고 계신데 국장님께서 감명 깊게 보신 글귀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소감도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1국 김신환 국장입니다. 네.
이상 MC를 맡은 1국 엘레나송 손다원 플래너.
아이니 유재석이 되고 싶은 정팔국 정주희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